네, 오늘도 로마서 오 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여러분, 사도 바울은 지금 죄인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기쁜 소식, 복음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에서 삼 장까지 말씀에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 되었다는 것을 설명을 합니다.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주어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죄를 지었고, 또 유대인들은 하나님과 언약함으로 하나님의 율법, 이 말씀을 받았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므로 죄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방인들이나 유대인들이나 세상의 어느 누구도 죄에서 벗어날 수 없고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죄인들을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로 이 죄값을 지불하심으로 그 십자가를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구원이라는 것은 인간의 힘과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얻게 되어지는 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은요, 그 믿음이 뭔가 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복을 받고 기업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받게 되고 영원한 하나님의 기업을 얻게 되는 것이라고 이 로마서 사 장 말씀에서 그 믿음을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라는 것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것이고 연약해지거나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로마서 오 장 말씀에는 이렇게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게 되면 우리에게 어떤 효력이 발생하는가, 성도가 이 땅에서는 어떤 복을 받게 되는가, 믿음에서 나오는 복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믿음이 죄의 문제를 해결했고 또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될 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존재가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 먼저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여러분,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화평이라는 단어와 즐거워한다는 단어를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죄인으로 있을 때는 죄의 욕심을 따라 악을 행함으로 나도 괴롭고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는 삶, 이 고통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인생의 이 죄의 문제, 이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나님을 찾아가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 의롭게 되어지고 거룩한 백성이 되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존재가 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즐거워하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시면 인생의 문제도 해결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요, 이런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읽어도 모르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데 예수를 믿고 이 죄사함을 받고 나면 성령 하나님이 내 속에 오셔서 이 하나님 말씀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실 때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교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될 때 이런 일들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고민도 해결되고 문제를 해결할 지혜와 능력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인생의 환난을 만나면 불평하고 다른 사람 욕하고 안 되면 좌절하던 사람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참고 인내하며 견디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소망을 이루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망이 부끄럽지 않은 것은 성령께서 이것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 절 말씀에 보시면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요, 성령을 통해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게 될 때 세상에 이 죄의 길을 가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과는 화평함을 누리고 세상에서는 즐거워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즐거워한다는 말도 자랑하다, 뽐내다, 기뻐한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요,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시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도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십자가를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요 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는 화목을 누리고 세상 속에서는 즐거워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인생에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지혜를 얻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험한 세상 속에서 즐거워할 수 있고 기뻐하며 찬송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구원받은 성도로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말씀과 기도로 응답받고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자랑하고 기뻐할 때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신앙생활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에는 믿음을 가진 성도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면 이제는 의로운 삶을 살아야 할 것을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부터 바울은요, 이제 마음에 있는 믿음이 겉으로 드러나는 의로운 삶을 살아야 할 것을 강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이 아담과 예수를 비교하면서 이제는 죄와 죽음의 삶에서 의와 영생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 대표의 원리를 가지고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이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이 죽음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한 사람은 아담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아담이 범죄함으로 모든 사람이 죄를 짓게 되었고 또 죽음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평생 이 죄 아래 살다가 죽음으로 이 모든 것이 끝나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기 전에는 죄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죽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율법이라는 기준을 주시기 전까지는 우리가 죄를 지으면서도 이 죄인 줄도 모르고 왜 죽는지도 모르고 그냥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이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아담에서부터 율법을 받은 모세까지 다 사망이 왕노릇하였다. 이 사망이 우리를 다스렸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아담의 원죄가 모든 사람을 죄를 짓게 만들었고 결국 죽음으로 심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죽음이 다스리는 이 땅에 은사, 이 선물을 주셨는데 이 사망의 권세, 이 죽음을 이기는 능력을 선물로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 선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이 아담의 범죄와는 비교도 안 된다는 겁니다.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사망이 왕노릇하는 인생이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인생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사요 선물입니다. 아담의 불순종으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고 이 죄 때문에 이 죄가 왕노릇하는 인생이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인이 의롭게 되고 생명이 왕노릇하게 되었다. 죽음 이후에 영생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이것을 정리를 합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자는 이제 죄와 죽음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의로운 삶과 영생을 소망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십 절 말씀에 보시면 이 율법이 죄를 드러나게 만들고 죄가 드러날 때 은혜를 사모하게 되어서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여러분 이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제는 죄를 짓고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십자가를 믿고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다면 이 땅에서 의가 왕노릇하는 삶을 살고 죽음을 넘어 영생에 이르는 복을 받는 그런 성도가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의가 왕노릇하는 삶이 뭔가 하는 것은 육 장 말씀에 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생명을 얻는 자로서의 삶을 살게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로마서 오 장 말씀에는 예수를 믿는 자들은 어떤 복을 받고 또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새로운 삶의 원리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로마서 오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고 또 세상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은혜로 말미암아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삶을 사시고 또 죄에 매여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의로운 삶을 살고 또 영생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자랑하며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를 믿는 자로서 하나님과 화목하고 이 땅에서 죄를 이기는 기쁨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섬기는 교회와 가정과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